안녕하세요. 잠깐 울진 호돌이네 고추 소개 좀 하고 갈게요. 고추 따서 삼 일 숙성 후에 꼭지를 따내고 세척기에 깨끗이 씻어서 사십육 도 건조기에 사 일 건조. 다시 건조기에서 나와가지고 햇빛에 사 일간 건조시킵니다. 물론 고추 따기 전에 고추 농사 처음부터 끝까지 수확할 때까지의 노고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어, 힘들어요. 어, 그렇지만 그렇게 힘들게 농사지은 고추를 건조 과정에 공을 들여서 최상의 상품을 만들어서 고객님들의 밥상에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믿고 먹을 수 있는 호돌이네 고추입니다. 자, 그럼 호돌이네 고추밭으로 한번 가볼까요? 고추 농사 이만하면 잘 된 거죠?
예, 최고입니다, 최고.
야, 오늘 보니까 호돌이네 고추밭에 고추 농사 대박 났어요. 고추 알이 진짜 너무 굵어요. 알이, 알이 다 커.
여보 고추 따러 가요.
울진 호돌이네 고추 근처에 농사가 잘 됐어요.
오늘은 앞산밭에 가지 뭐.
울진 호돌이네 고추 대박 났어요.
내가 경비 시동 걸고 기다릴게.
사장님 농사 짓는 거 보고 고추 농사가 그래도 이렇게 잘 된다는 거는 기대가 많이 돼서.
얼른 나오소. 막걸리 한 주전자 새찬바구니 우리의 희망을 싣고 당신을 위하여, 사랑을 위하여 노을 질 때까지 고추나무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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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다 울긋불긋 내 사랑.
팔러 가요. 오늘은 공판장에 가지 뭐. 내가 경기 시동 걸고 기다릴게.
고추 농사 짓는 게 뭐 자식 농사하고 똑같다더만.
이게 다 하늘이 도와줘서 하는 거지만 안 그러면 어떻게 되는겨.
응. 고추 들고 손 한번 들어봐.
어화둥둥 정성 들여 기른 내 고추 우리의 소망을 담고
자, 아이고 고생했다. 아이 참. 아.
당신을 위하여 사랑을 위하여
한 나무에 이거 뭐 진짜 길이 긴 게 이런 거 이거 한 나무에 가라 이거 얼마나 많이 나.
하늘 끝까지 푸른 하늘 뭉게 구름 구름 사이로 둥실둥실 내 사랑 고추나무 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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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다 울긋불긋 내 사랑.